자, 흰둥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짱입니다. 자, 오늘 할 거는 골리앗의 랠리 버전이라고 하죠.
탈주에서 강하다. 더크루 이 뉴욕만큼 길지 않겠죠.
기어비를 좀만.
니은 키읔.
뉴욕 몇 분 걸려요? 한 바퀴 도는데? 시점 바꿔야 되는데?
밈 인공지능도.
아, 조졌다! 아니 근데 난이도가 이 정도가 이게 숙련이야.
못 본 척 해드릴 테니 난이도 보통 해보실.
보통은 재미없지. 아니야, 보통은 쫀심 있지.
난이도 줄이시죠.
아니야, 보통은 쫀심이지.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이제 이 악물 간다. 여러분 재미없어도 이해해줘요. 이제 개노잼 된다고. 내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제 진짜 개노잼 된다.
원래 항상 포르자 AI 가좀 빡치기남. 알아.
간다. 이제 개노잼 간다. 지금까지는 이제 쇼맨십이었다. 아니 미친놈들 개빠르네 진짜.
그럼 삼스는 없는 걸로.
개노잼
이타샤 하셨네요. 그 봐봐.
됐다. 개노잼이라 그랬죠? <laughs> 야, 이러면 잡는다. 이러면 잡는다. <laughs>
이제 벽치기 가죠. 키키키키키키.
오케이. 이 정도는 가야지. 이제 코너 잡는다니까 얘네. <laughs>
입니까 주행. 제가 그랬죠. 벽치기가 답입니다.
진짜 벽치기가 답이네 이거.
키키키키키.
<laughs> 근데 그래도 금방 쫓아올 거 아니야 얘네. 이제 조금이라도 이제 정상적인 주행하면 이제 쫓아온다고.
전 반대로 하기도 해요. 사이버 포뮬러 애니에서도 코너에 엄청 집착하듯이 이겜도 그런 코너 지배하지 못하는 자 이기기 힘듦.
안 돼.
그럼 똥꼬치기 하면 됩니다.
아니 잠시만요.
인으로 들어가서 아웃에 있는 AI 받고 갑니다. 키우.
자, 그러면 이번에 안 받고 제대로 운전을 해볼게요.
이제 우주 방어 모드.
보세요.
똥꾸녁으로 한번 겁주면 또 못 옵니다.
<laughs> 야, 이번에 진짜 진지주행 간다. 벽치기 안 하고.
AI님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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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
아, 꺼져 꺼져. AI 꺼져.
AI 주행 라인 다 막아버리면 이깁니다.
<laughs> 뭐야, 그 길막 하라는 거죠? <laughs>
니은 키키은. AI님 지금입니다.
No no, 꺼져 꺼져.
부스터. AI 아때를 노렸어. 신아.
큰일 날 뻔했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때를 노렸어.
또 졌어?
나는 신짱님 휠이 그렇게 놀랍지 않지만 피노드님 운전석에서 삽출 기원합니다.
아니야, 내가 내 입으로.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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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길을 못 봤네?
차가 푸마 타고 휠이란 거 생각하면 놀랍다.
아, 그래요? <laughs> 아, 퓨마가 좋은 차 아니야? 퓨마 좋은 차 같은데 느낌은?
이제 슈퍼. 범퍼 휠.
아니, 근데 길을 못 봤어.
푸마 내 스타일은 아니.
길을 못 봐서.
가자.
1위 사요나라.
아니 미친, 방금 그림 봤어요? 왼쪽으로 이동하는 거?
앞에 묻어버립시다. 똥침 놔버리자. AI는 헤드주행이라 그렇다는 게 정설.
<laughs> 오른쪽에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깔끔한 레이싱.
역시 이게 포르자지.
나의 자존심을 버리고 달려야 되는 것인가?
고개를 돌려보시면
아 잠깐만, 조졌다. 우악! 아니 타이어 그립이 너무 없어. 아니야, 변명하지 않겠어.
벽할기.
<laughs> 그립으로 돌자. 그립으로. 그립으로 돌아도 못 쫓아가는데?
몬스터 에너지 윈.
나도 몬스터 에너지 먹어야 되나?
온위치.
와, 근데 아니
불스원샷.
코너 탈출 봐.
키키키.
코너 탈출 봐.
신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니 이게 진짠가, 이게 맞는 건가 싶다.
밀어버리죠.
어디 담궈야 되나? 강으로 담글까? <laughs>
정글 차이.
정글 차이랑? 아니야.
드라이버 차이. 구급차 동생인가?
<laughs>
신짱님 RS200은 있나요?
아니 없어요. 사야 될 것 같아요.
탑 차이.
RS200이 사기라던데. 사기라던데.
신하다 신짱.
아 조졌다, 조졌다. 기어 잘못 넣었다. 아 조졌다, 조졌다. 아 오빠들 미안해.
RS200을 타십시오. 정글 차이. 볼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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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차량 성능 차이.
왜 아직도 20%인 거지?
어 그러게, 왜 아직도 20이냐? 아니 애들이 코너 돌고 탈출 가속도 미쳤어. 개빨라.
추해야 신짱.
출해라 신짱?
니은니은 사람 대 인공지능 차이임 차는 무관. 카운터 어택 보여주세요. 5분 20퍼, 그러면 100퍼는 25분.
아니 참, 이거 이겨야 된다니까 이제.
와우 이거 난이도 뭐예요?
아, 이게 숙련이에요 여러분.
아니 불스원샷을 넣어야지 딴 걸 넣으니깐 이렇게 되지.
카운터 보여드렸죠?
헐 이거 숙련이에요. 디귿.
이게 숙련이라니까? 말이 되냐고. 로켓도 막 미사일도 날리고 애들. 와 진짜 땀 개 많이 나고 있는데 나?
비키니걸은 안 나오나요?
안 나오네요.
아슬아슬하게 슈퍼까지 아. 정글 차이라서 그렇습니다. 더 이상 신짱님을 모욕하지 말아주세요.
아니야.
불스원샷이 아니라 레드불 넣어서. 레드불. 비키니걸이 없어서 발리는 거군요.
아이씨, 힘이 안 나는 건가? 마력이 딸리는 건가?
저 멀리 지평선에 비키니걸이 수건 흔들었으면 이겼지.
아, 이겼지. 야, 너네는 왜 안 미끄러지냐?
늙고 병들어서 오른발에 힘이 안 들어가는 건 아닐까?
아니야.
옆에 타 있었으면.
밀었어야 됐는데. 아, 와, 얘네 왜 안 미끄러지냐 차? AI들은 옛날 물리 쓰고 지금 우리가 이 미끄러지는
솔직히 신짱 옆에 코드라이버 타고 있으면 욕했다 이응지을.
더 못했지. 무거워서 못 이겼겠지? <laughs>
신짱님 도가니 괜찮, 아요, 비아, 아니죠.
도가니는 괜찮아. 도가니는 괜찮아 얘들아. 도가니는 괜찮아. 와, 이제 40%? 아, 새끼. <laughs>
코드라이버가 여성이었으면 1등이었다.
아, 진짜. 와, 진짜 미치겠네.
키키키키키키. 아니걸요 멈춰서 파업을.
<laughs> 내 말이.
쟤네는 왜 안 미끄러져?
와, 진짜 얘네
푸마가 잘 미끄러지긴 하던데.
퓨마라서 그런 거야 이거?
이은이은 정글 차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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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저리 좀 비켜.
이제 45네. 신장 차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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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역시 차는 포드. 슈장 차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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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포드를 타란 말이다. 미드 차이. 포드잖아.
저도 포드예요. 적도 포드고. 아, 그래서 차는 역시 포드인가?
오디오가 안 비게 노력하는 모습 참 좋고요.
안 빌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안 비워지지가 않는데? 할 말이 너무 많은데? 힘들어가지고. 자, 오른쪽. 여기 조졌다. 여기 애들 개빠를 텐데? 마의 구간이다. 인을 막아, 인을 막아. 추월 못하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힐 클라임 가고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럼 에너지 효율이 너무 입으로 가는 건 아닐까?
아이.
하지만 트로피는 비었다.
<laughs> 씨. 아이씨, 너무 너무 전곡 찔렀는데 이거. 자, 왼쪽. 길을 모르니까 힘들다. 조금 힘들긴 하다.
두부 깨. 키로 따진다면 커브 길의 점프 구간. 물 쏟아짐.
아, 오이씨.
라인 짬뽕.
으야. 오케이, 완벽했어. 오, 퍼펙트한 코너.
길을 잃었다.
길을 잃었다.
오, 헤어핀 좀 괜찮았고요.
제가 좀 치죠.
정글 멘탈 돌아왔음. 둥둥탑 둥둥탑.
두둔친. 왼쪽. 아, 저기 또 헤어핀이네.
이거 언제 끝나요?
지금 왼쪽 위에 보면 56% 왔대요. 이제 미쳐버릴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일본 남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쭉 가 쭉 가 쭉 가. 자, 오른쪽. 언더 언더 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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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더 난다.
아이씨, 큰일 날 뻔했네. 아, 이거 저기 벽이 있어서 살았네. 오른쪽으로 돌고. 그렇지.
언더 낮지.
아니, 이거 이제 60% 왔다고? 아직도 40%를 더 가야 된다고? <laughs> 왜 이렇게 길어, 이거. 야, 여기 길 왜 이래? 뭐야, 여기 길.
정보 포르자의 X는 진동수가 낮아서 제동거리가 더 늘어난다.
아, 그래요? ABS가 더 안 좋아요? 아니, 그렇다고 해도.
근데 포 뭔가 너무 미끄러지는 것 같지 않아요. 이응이응 ABS 좀.
안 돼. 그래서 재밌어요. 나중에 ABS를 꺼볼까? ABS 때문에 그런가? 아니, ABS 때문이라 그래도 너무 차이 나는데.
엄청 잘 미끄러짐. 타보 다 덜 미끄러지는 것 같던데. 포 웹스 조금 괜찮은 것 같은데. 앱스 끄면 빙판길 수준일 것 같은데. 랠리는 날려서 타야지.
그렇지. 배운 사람. 타막은 난리가 좀 너무 리스크예요.
더트랠리랑 비슷해서 잼남. 앱스 30Hz로 알고 있음 호라이즌.
와, 30? 너무 사기대지 말라고 그렇게 낮춰놨나 보다.
왜 이리 길지? 이응이응 후지.
아니, 내 오히려 테크니컬한데 오니까 내가 멀어져 갔는데?
10프렘 고정 켜두신 건가?
네네. 그, 뭐지, tearing 현상 나지 말라고. 아이고. 보실 때 불편하시니까.
할 수 있으면 끄는 게 제동거리는 짧긴 해요.
아, 그렇구나. 이따 한번 꺼보겠습니다.
수직동기와 포르자 좋음.
아, 이제 흙길이다.
차라리 브레이크 파츠 달고 압력 낮추세요.
그러니까 이제 ABS를 그거 하고 브레이크 압력을 차라리 낮춰라 이 얘기죠? 아, 이제 내리막길이네? 내리막길은 나 무조건 언더인데?
이응이응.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잠깐만, 내리막은 좀 무서운데? 나는 타쿠미가 아니라고.
잘 아는 내용이면서 새삼스럽게 뭘 확인을 키우. 맵 무섭다.
난 아니라고.
두부 다 깨진다.
잠깐만. 아. 오케이, 나쁘지 않아. 침대가 아니야. Not bad.
두부 무중력 체험 중.
레알. 진짜 이 속도로 내려가면 거의 반무중력이다.
이미 두부 깨짐.
아, 존나 무섭네, 씨.
Pendulum 턴 약간 겁먹은 듯.
지금 무서워요. 가자.
지금 휠의 진동 같은 거 느껴지나요?
엄청 잘 느껴지고 있어요. 오, 씨, 실제면 이거 서스 다 나갔다.
이번 시리즈 진동은 진짜 다로.
아, 진짜 레알 인정합니다.
탑지각도 보면 머플러 탈주각.
<laughs> 진짜 다 구겨지고 난리 났을 것 같은데요.
레이싱 휠 사고 싶다.
재미있어요. 패드보다는 기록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아케이드 게임이라.
코끼리 보는 맛이 있네.
근데 재미는 준내 있다.
근데 학생이라 흑흑. 맵구성은 더투보다 재밌는 듯.
와, 진짜요. 지금 더트보다 훨씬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도 어제 두 판을 경험해서 그런지 잘하시네요.
아이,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는 12초 더 빠른데요 히히. 정글 차이 심하네요. 지역 치음. 사 샀는데 5도 사야 하나?
오야. 우와, 야, 잠깐만.
4도 스토리도 못 깼고 있는데. 9부 익절. 5도 사고 6도 나오면 사면 돼요. 니은 키키으.
아, 씨. 팔 아파. 와, 야, 이 새끼들. 뭐야.
이거 시련인가요?
네, 맞아요. 시련이에요. 지금 시련을 겪고 있어요, 지금.
이응
제 오른팔이 너무 아파요. 선생님.
Sequential 사운드 진짜 옛날 기차 소리 같고 좋네요.
<laughs> 옛날 기차.
시련 20분짜리던데 키키키키키으.
아, 이제 개쩐다.
15% 남았다 화이팅. 오른팔에 백신 맞으셨군요.
자체 백신. 아유, 핸들 잘못 눌렀네. 조금 살 것 같다. <laughs>
키키키키키키키키으.
아, 살 것 같다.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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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에꿍.
아, 또 흙길이야. 아, 진짜 시련이다 이거 진짜.
AI가 일정거리 이상 걸리면 잘 못 따라오더라고요.
아, 근데 가까워지니까 또 빠르네 애들이.
속보 오른쪽 문짝 실종. 신짱님 살 거 같으시답니다. 사망님 가시고 그라벨님 와주세요. 휠 어떤 거 쓰시나요?
<laughs> TGT이다.
근데 지금 같이 차이가 좁아지면 개빨리 따라옴. 휴. 대신에 코너에서 바닥에 본드 발라놓고 따라오잖아요. 키키키으.
진짜 바닥에 본드 발라놨어 쟤네. 너무 잘 따라와.
나만 드리프트 주행이야.
나만 드리프트해.
사실 본드가 아니라 레일입니다. 쟤넨 그립으로 다녀 미쳤어.
그러니까
쟤네 사실 투명 기차임. 키키키키키으 벽에 맞는데.
기차인 거였으면 진짜.
와 이걸 안 박네.
Of course. 오케이. 깔끔.
어제 골리앗 드리프트가 미쳤는데 키키으.
<laughs>
그 똥차로 키키으. 아 심레이싱 세팅 잘된 곳에서 해보고 싶네요.
오늘도 잘하잖아요. 아유, 저희 집이 이게 잘 되어 있, 나름 잘 되어 있어서 다른 데 안 가게 되더라고요. <laughs> 문제는 집 밖으로도 안 나가게 된다.
간만에 똥꾸녁 쫄깃해짐.
아, 힘들어.
키키키으.
아, 좀 살 것 같아. 다시 또.
남의 거 보다가 똥꾸녁 쫄깃해진 적점.
<laughs> 뒤에 박을 것 같아도.
역시 아스팔트. 그라벨님 지금입니다. 오션축은 생각 없으신가요?
돈이 있어야죠.
당신이 첫남자입니다. 신짱. 2% 남아.
내가 이겼다.
휠 어떤 거 쓰세요?
내가 이겼다.
아.
내가 이겼다.
사주신다잖아요. 키키으. 맞.
내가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니기은글. 역시 랠리는 신짱이지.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씨. 아, 근데 얘들.
로고. 응 레자가죽님. 킹받네요. 엄팔합니다.
<laughs> 아니, 어디 가세요? <laughs>
개빡세다 키키키키키으.
아, 레자가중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아, 힘들어. 와, 20분 걸렸어. 20분 11초.
다들 이거 얼마나 걸렸어요? 다른 차로 나중에 한번 가보기는 해야겠다.
그렇게 타는 거 아닌데.
아, 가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저거 설마 진짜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사람 아니고요. 제가 이제 친추 목록에 있는 사람들이에요.
기억이 안 납니다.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대충 한 25분이나 치자! 응.
You're unbelievable, you know that? I pulled out all the stops
아이디만 사람 거.
아이디만 살았고. 맞아요, 맞아요.
on that one.
그 표현이 맞나요?
하지만 제가 신짱님 기록을 깨면 말씀드릴게요.
Really thought I had you.
안 돼, 깨지 마. <laughs> 깨면 더 말하지 말아요.
20분 걸렸죠.
<laughs> 20분 걸렸어요. 딱 20분 11초? 아, 잠깐만요.
키키키키키.
포션 좀 빨게요.
19분 나오면 말해야지.
포션.
도핑 디그디그.
도핑 좀 빨게요.
어제 마크라렌 뽑은 거 한 보여주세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을. 개꿀잼이었다 키키키을.
일단은 녹화 한번 끊을게요.
헤드로 하면 19분 나올 것 같다.
재밌게 보셨으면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일단 유바 한번 하겠습니다. 유바.
유바.